안녕하세요, 하영입니다. 오늘은 달리는 행복나눔 이웃들이 진행되고 있는 강하면에 나와 있는데요. 달리는 행복나눔 이웃들, 달행이를 소개해 주실 담당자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저희는 달리는 행복나눔 이웃들을 주관하고 있는 양평군청 지역돌봄과 양평군 무한돌봄센터입니다. 저희 기관에서는 생계, 주거, 경제 등 여러 가지 문제 상황을 겪고 있는 주민에게 수요자 중심 맞춤형 통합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례관리 전문기관입니다.
그렇다면 달행이는 어떤 사업이에요?
저희 달리는 행복나눔 이웃들 달행이 사업은 매주 수요일 열 시에 복지사각지대 발굴을 목적으로 열네 개의 복지기관이 함께 마을로 찾아가 주민이 활용할 수 있는 보건, 복지, 여가 등 다양한 정보 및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그렇다면 달행이 사업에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달리는 행복나눔 이웃들 사업에 참여하고 싶은 마을에서는 양평군 무한돌봄센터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마을회관 안에서 다양한 분야의 상담과 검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들어가 볼까요? 와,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오셨네요. 현장에서 직접 상담도 해드리지만 태블릿 피씨를 이용한 비대면 상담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컴퓨터 사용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을 위해 우리 직원분들이 옆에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없겠죠? 주민들의 건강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혈압과 혈당을 체크해서 교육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머, 우리 어르신은 혈압이 좀 높게 나오신 것 같은데요.
다 높아. 당뇨도 안 좋고 혈압도 안 좋고. 아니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확실하게 나오니까 좋지. 이제 이걸 보고서 우리가 해야지. 병원은 또 자주 안 갔어요. 뭐.
느타리 버섯 키우기를 현장에서 직접 배워 키워보실 수 있는데요. 어르신, 어떠셨어요?
아, 이 느타리 버섯은 나 농촌에 살지만 처음 그 재배 방법을 배웠어요. 근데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laughs>
노약자를 위한 장애인 보조기기 세척 및 상담도 진행하고 있는데요. 세척을 마치고 나니 반짝반짝 깨끗해졌네요. 이불 빨래 하시기 힘드셨죠? 달행이에서는 이동 세탁 차량으로 이불 빨래도 해드리고 있는데요. 힘든 이불 빨래 달행이에 맡겨주세요. 와, 벌써 점심때가 됐어요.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요. 참여하신 주민들을 위해 양평군 종합자원봉사센터에서 짜장면을 준비했습니다. 조미료가 들어있지 않아 건강한 짜장면. 그 맛이 어떤지 궁금한데요.
아, 정말 맛있었어요.
아주 짜지도 않고 삼삼한 게 맛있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엄청 맛있고 좋았어요. 고맙고. <laughs>
오늘 달행이 프로그램 쭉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네. 어, 내 건강을 위해서 오늘 아주 딴 데 어디 건강검진 해도 자주 해야 되는데 여기 오늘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저 구석진 곳에도 와서 이렇게 좀 보살펴주고 그래서 고마워요.
아유, 맛있게 아주 잘 먹고 그냥 아주 어디 늙은이가 가지도 못하는데 얼마나 좋아 이렇게 가까운 데 와서 하니까. 그러니까는 또 이제 다음에도 또 온네 한대. 그러니까 그때 또 올 거야 이제 내가.
네, 그때도 꼭 참여해 주세요, 어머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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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감사합니다. 달행이는 매주 수요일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많이 신청해 주세요.
달리는 행복나눔 이웃들 화이팅!